아니 관장님, 요즘 친구랑 같이 운동하는데 같은 루틴 돌려도 걔는 몸이 잘 크거든요. 나는 왜 제자리 걸음이지? 개짜증남.
길대 뭐 운동 루틴이나 분할을 바꾸려 그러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거든. 어? 운동 순서를 바꿔야 된다니까.
참나, 열심히 하면 되지 순서가 뭔 상관.
너가 딱 헬스장에 갔다. 하체를 먼저 해야 돼? 상체를 먼저 해야 돼?
그런 건 생각 안 해봤는데.
그러면은 중량을 치고 펌핑 운동을 해야 근육이 잘 클까? 아니면 선피로를 하고 중량을 쳐야 근육이 잘 클까?
잘 모르겠는데요.
이런 걸 모르고 마구잡이로 중량 딸을 치거나 일시적인 펌핑감에 취해 있으니까 얘 몸에 변화가 없다는 거지.
오우씨, 관장님, 그럼 근육량 제일 빨리 느는 운동 순서 좀 알려주세요. 개강하기 전에 bulk up해서 여자 후배들한테 인기 끌고 싶단 말이에요.
근육량을 가장 빠르게 늘리고 싶다. 그러면은 딱 요 4단계 순서로 하면 되는데 Mountain Dog 프로그램이라고.
Mountain dog이요?
뭐 개처럼 열심히 하라 이거지.